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 벡스코에 왔는데요. 그동안 제가 약용작물 산지를 다니면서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그때마다 찾아뵙고 말씀 나누고 싶은 분들이 여기 다 모여 계세요. 오늘 어떤 일로 왔냐면요, 약용작물 학회가 생긴 지 올해가 30주년 되는 해이고, 오늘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심포지엄이 열려요. 제가 약용작물 산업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주제로 영광스럽게도 발표를 하나 하게 되어서 겸사겸사 내려왔습니다. 1992년에 생긴 이 약용작물 학회는 그동안 약용작물의 재배와 생산, 또 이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한 학회예요. 앞으로도 더 많은 학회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과 또 헬스케어 산업을 책임지는 그런 활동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창덕궁 한의원과 한국한의산업협동조합을 맡고 있고요. 감히 100만 유튜버를 꿈꾸고 있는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한국약용작물학회 30주년을 축하드리고요. 기념 심포지엄을 함께 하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동희 회장님을 비롯해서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약용작물을 활용한 건강식문화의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라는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로 이 주제를 정한 이유는 약용작물 산업의 미래를 밝히기 위해서는 과거와 현대 사이에 놓여진 근대를 지나면서 우리가 미처 놓친 한 가지가 있고 이걸 찾아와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무척 떨리는데요. 그 무엇에 대해서 말씀을 찬찬히 드려볼 테니까 모두 공감하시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형식적이지만 건강 식문화를 알아보기 전에 식문화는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의 전통 식단에서 채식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각종 잎채소를 생으로 먹는 샐러드가 아니죠. 곡물인 밥과 나물, 볶음으로 요리되는 숙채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환자분들께 식물의 씨앗에 해당하는 곡식, 즉 밥을 꼭 드시라고 생활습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식인 밥과 부식인 반찬의 구분을 통해서 영양을 맞췄고요. 시절식의 풍습으로 제철 음식을 챙겨 먹었습니다. 또 발효식인 장류와 젓갈, 갖은 양념으로 풍미를 돋구고, 한국 음식은 정성과 시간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한식진흥원에서는 음식 문화의 특징을 6가지로 정리했고요. 마지막 한 가지가 이것입니다. 한국 음식은 의식 동원, 식약 동원의 문화입니다. 음식 하나하나가 모두 약이 될 수 있다는 근본 사상이 내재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약이라고 하는 것은 요즘 먹는 고혈압약, 당뇨약 같은 케미컬한 약이 아니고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그냥 약이 되는, 생명의 보탬이 되는 음식만을 먹어야 된다라는 의미고요. 두 번째가 실제로 당시에 약이라고 불리는 조선시대 때는 약이 양약 없고 한약재였겠죠. 약이 되는 한약재를 음식에 넣어서 보신의 기초로 삼았고요. 늘 마시는 차와 술에도 한약재를 넣어서 양생과 보신 음식을 챙겨 먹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식문화에서 건강식문화를 따로 정리하면 이 두 가지로 정리가 될 수가 있어요. 하나는 발효, 하나는 약용작물의 활용입니다. 오늘은 이 약용작물의 활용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제가 국내산 한약재를 중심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작년부터 산지를 다니면서 농가도 직접 만나보고 또 어떻게 재배되는지, 그분들의 애로사항은 없는지 이렇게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제가 체질의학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체질이라는 거는 우리 몸의 오장육부, 간신비폐신이 있는데 이들 장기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레벨이 각기 다르다라는 겁니다. MBTI처럼 어떤 유형, 어떤 유형 이렇게 나누다 보면 우리 인구가 몇십 조의 사람인데 그럼 다 나눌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반문하시는 분도 계세요. 오장육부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라는 생리는 똑같기 때문에 그 오장육부에서 심장을 제외한 간, 비, 폐, 신의 장기의 에너지 레벨을 비교해 봤을 때 이 편차가 어떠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따라서 체질이 나뉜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 톱니바퀴가 과학적으로는 이렇게 생길 수가 없다고 하는데 그냥 제가 직관적으로 표현을 해봤어요. 우리가 간, 비, 폐, 신의 장기의 에너지 레벨이 아주 동일한 사람은 없어요. 조금씩은 다 불균형하게 태어나는데요. 바퀴가 너무 많이 커져서 또 바퀴 하나는 너무 많이 작아져서 빠져서 서로 맞물려 돌아가는 것들이 돌아가지 않고 멈췄을 때가 위중한 병이 찾아오는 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질병이라는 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선천적 불균형이 심화되었을 때, 병리적 불균형이 만들어졌을 때 바로 질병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나의 선천적 불균형이 어느 방향인지를 안다는 것 자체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체질 이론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헬스케어 산업의 모델이 되고 있는 metabotype과 맥을 같이 합니다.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함에 있어서 metabolism, metabo, 유사한 대사 성향을 가진 사람들을 그룹핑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첨단에 있는 metabotyping은 유전자를 바탕으로 분류하는 gene metabotyping이고요. 체질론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유전자 검사는 약간 외국은 recreational하게 사용됩니다. 내 조상이 누구인지, 나한테 암 유전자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요. 우리나라의 암 유전자 검사도 나의 가족력 안에 나의 조상 누군가가 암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아는 거를 검사를 해주는데요. 실제적으로 나에게 유전자에 관련된 암이 있다 치더라도 지금 내가 나의 몸 상태가 그렇지 않다면 그 유전자를 키지 않을 수 있고요. 그렇다면 그 병은 나에게 아무 관계없는 질병일 수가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지금 게놈 지도가 만들어지고 아주 활발하게 연구되고 있지만 제가 생각하는 방향성은 약간 달라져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유전자는 질병을 보여주는 도구가 아니고 몸을 보여주는 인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전자로 정작 들여다봐야 할 것은 질병이 아니고 체질인 거죠. 2000년 전부터 쓰여왔던 한약재의 성질 매뉴얼, 제가 성질과 성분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성질 매뉴얼은 약 한 30년 동안은 다른 매뉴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일테면 사포닌이라는 항노화 성분이 포함된 홍삼은 누구나 다 먹으면 항노화 효과를 이룰 수 있어요 라는 캐치프레이즈로 이렇게 판매가 되었었죠. 이 판매 매뉴얼은 엄밀하게 한의학은 기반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의학적으로는 홍삼이나 인삼은 증상과 체질에 맞춰 섭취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성질 효능을 기반한 매뉴얼이 추가가 되어야 되고, 저는 그것이 유전자가 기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gene metabotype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코로나가 막 성성하던 2020년에 유의미한 논문 하나가 기사로 떴어요. 고산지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코로나 감염이나 후유증이 적다는 논문이거든요. 고산지대에는 산소가 희박하기 위해서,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간, 비장, 신장보다 폐기능을 이렇게 몰빵해서 올려놓은 불균형한 상태가 균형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폐기능을 극대화시키는 방향으로 유전자 변이가 발생을 했고, 그 유전자 변이가 발생한 사람만 살아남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평지로 내려왔을 때 일어납니다. 평지에 내려오게 되면 폐기능보다도 낮게 설정되어 있는 간, 비, 신장으로 억지로 순환을 돌려줘야 하고, 그렇지 못했을 경우에 병 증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러한 말씀을 드리려는 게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기저질환이라는 얘기를 코로나가 생기고 나서 많이 듣고 계시는데요. 뜻은 평소 앓고 있던 병 중에 다른 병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만성적인 질환을 얘기합니다. 지병이죠. 기저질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백신을 맞을 때도 조심하셔야 됐었고, 감염이 되었을 때도 또 후유증으로 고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 기저질환의 가장 대표적인 질환이 고혈압과 당뇨죠. 그 다음에 이상지질 혈증, 복부 비만, 인슐린 저항성 때문에 생기는 여러 가지 질병 중에 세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대사증후군이다 라고 진단을 하는데, 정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은요, 질병과 건강의 경계선에서 혈압약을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결국은 혈압약을 먹게 되죠. 그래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거는 주로 고지혈증 약인데요. 고지혈증 약을 드시게 되면 오래 드시면 부작용이 당뇨가 오고, 당뇨가 오게 되면 혈액순환 장애가 오기 때문에 또 혈압이 올라가고, 고지혈증 약을 5년 이상 먹게 되면 근육통이 발생되기 때문에 진통제를 또 드시게 되고, 진통제를 많이 드시면 위벽이 안 좋아지시기 때문에 제산제를 드시고, 제산제를 드시면 골다공증이 또 오기 쉽기 때문에 골다공증 주사를 맞으셔야 되고, 결국은 인생을 즐기셔야 되는 노년이 됐을 때는 약을 한 움큼 드시면서 각종 검사와 이러저러한 의료비로 지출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의료비 지출, 그 다음에 경계선에 있는 대사증후군의 예방을 위해서 우리 약용작물이 해야 될 일이 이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약용작물이 함유된 건강식품의 함량을 높이고 맞춤이라는 기능을 강화시켜서 좀 더 그 능력치를 끌어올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기저질환자가 되기 전에 건강의 노란 신호등이 켜져 있을 때 식치를 통해서 초록불로 내려와야 하기 때문인데요. 아직은 병이 아니라면서 시간만 보내면 결국은 빨간불이 켜지면서 병리적 불균형 상태로 가게 되겠습니다. 식치라는 말 혹시 들어보신 분 계시나요? 많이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식치가 뭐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는데요. 잠깐 단어를 설명하면 약선 요리는 맛과 조리 측면에서 건강을 강조한 건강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식이요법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같은 영양소와 성분 등에 따른 식사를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식치는 식이요법, 즉 성분에 따른 식사 플러스 약용작물의 사기용미의 성질에 따라서 약치와 같은 맥락으로 병을 다스리기 위한 음식이고요. 약용작물을 3가지에서 5가지 더해진 차죽 떡의 형태로 먹는 것이 저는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여러 군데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성질, 성분 이런 얘기 많이 드렸는데요. 약용작물의 효능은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약용작물을 건강식품으로 쓸 때 이제 성질과 성분 효능을 고려를 해야 되고요. 만약 인삼 하나를 예로 들면 사포닌 성분에는 RG3 부탄 이런 것들이 있고 비사포닌 성분에는 또 이런 것들이 있고, 성질 효능은 우리 사람도 어떠한 성분으로 이루어지지만 그것들이 다 합쳐졌을 때 성질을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성분은 성분대로, 성질은 성질대로 중요시 되어야 되는데, 그냥 그 성질에 대한 2000년 동안의 설명이 한의학 서적에 있을 뿐입니다. 성질에 대한 매뉴얼은 꼭 한의학 또 한의사가 쓰는 처방 목록 이게 아니고 그냥 2000년 동안 인삼이 인간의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비장과 폐를 보호하기 위해서 태어났겠냐고요. 태어났는데 인간의 걔네들이 2000년 동안 들여다보니까 아, 얘는 비장을 보호하고 폐를 보호하고 진액을 생성시키고 이러한 효능이 있겠구나. 반대로 열이 많은 간열과 심화가 뜬 그런 상태의 몸에는 들어가면 오히려 안 좋겠구나 라고 설명을 해 놓았을 뿐이거든요. 우리나라의 과거 식문화는 식약동원으로 대별될 수 있다라고 처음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식약동향은 제가 만든 단어인데 여기에 미래에 있는 식약동향까지 구현해낼 수 있어야 한다고 저는 오늘 제안하고 싶습니다. 건강과 질병이 연속성 상에 있고 또 내 몸의 방향성에 따라서 약용작물의 방향성도 고려되어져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아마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맞춤이라는 의미가 전 세계적으로 건강식품, 건강기능식품을 소분해서 주는 것에 머물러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2000년 이상의 성질 효능을 가지고 있는 의학 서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최신지견인 체질 이론도 있고요. 또 저같이 유전자를 통해서 체질과 연결시키려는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저는 맞춤이라는 의미는 우리 한국이 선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드릴 말씀은 제 발표는 끝났는데요. 저는 2020년부터 노란우산 공제 광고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중앙회 이사를 맡고 있고요. 그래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산업을 위해서 침 넣고 약 쓰면서 한편에서는 그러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우리나라 약용작물과 또 이러한 헬스케어 산업을 위해서 어떠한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냐면요. 노란 신호등이라는 캠페인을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노란 신호등이 켜졌을 때 뻔하게 보고 있으면서 빨간불이 켜지는 걸 그대로 달려가서 사고 나지 않고 브레이크를 제대로 밟아서 건강군으로 내려오자는 거죠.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 약용작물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제가 생약협회 회장님 만나서 이러저러한 말씀도 나누고 하면서 서로 하소연했던 얘기가 뭐냐면요. 저는 제가 치료를 할 때 쓰고 있는 이 한약재가, 약용작물이 지하철에 먼지 날리는 매대에서 홀대받는 것도 우리 자식이 나 어디 가가지고 막 홀대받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속상하고요. 또 우리 약용작물은 내재된 강력한 힘이 이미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식품과는 다르죠. 뭐 쌀보리나 무배추와는 다르고 센 캐들입니다. 충분히 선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식물들이에요. 생명력을 가득 가지고 있는 식물들인데 얘네들이 마케팅과 브랜딩이라는 거칠애의 옷을 입어야만 판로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속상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제안을 하고 싶어요. 제조 표준을 저는 확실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 함량이 너무 낮습니다. 얘네들이 아무리 센 캐들이지만 강력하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일을 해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의 함량으로는 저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조 표준에 해당하는 적절한 함량을 다시 재설정해야 되고요. 이렇게 센 캐들을 더 강력한 힘을 부여해줬을 때는 꼭 필요하게 맞는 몸에 들어갈 수 있도록 판매와 섭취 매뉴얼을 다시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저는 21세기를 선도하는 우리 K-메디푸드가 한국 약용작물로 만들고 한의학을 기반으로 한 섭취 매뉴얼을 가지고 기획, 제조된 이 K-메디푸드가 우리나라의 K-한류를 저는 이끌어 나갈 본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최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2020년 역사 2020년 역사 서울 구례 2021년.